내가 봐선 떡상을 하려면은 여기서 미사일 쏴야 돼요. 쏩니다. 자, 미사일이 녀석에게 가고 있어요. 녀석은 지금 아무것도 모른 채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너무 멀다 싶으면 그냥 미사일 쏘세요. 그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I just need to clear my head.
자, 여러분 무엇이 보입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하지만 이 상황을 역전시키는 방법은 단 하나뿐입니다. Night Vision. Oh my god, this cool! 아, 이게 무슨 개소리냐? 개멋있다고요. 자, Alt S를 눌러서 이게 뭐지? 적외선 비전. 이걸 보면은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보입니다. 정말 예쁘지 않아요? 이 야시경으로 본 밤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게임에서 어두운 맵이 걸릴 확률은 거의 0.1%랑 가까우니까 상상도 하지 말고 그냥 연습 모드에서 이렇게 가끔씩 즐기면 기분이 좋습니다. 난 그 상황에서 탄약수를 맞췄어. 난 진짜 탄약수 킬러가 만든 것 같아. 그 포수를 왜 못 죽이는 거야? 아, 오른쪽을 쏴서 그런가? 한번 왼쪽을 쏴보자. 그래. 포수는 끝까지 못 죽이네. 아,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무슨 전차냐면 T-55AM, T-55AM1이에요. 네. 이름 못 외워서 그런 게 아니라 한번 보여드리려고 제가 띄운 거예요. 이거 T-55AM이 여기 떠가지고. 네. 시작하겠습니다. 앞에 앉아있는데 지금 나가면 안 돼. 지금 나가면 안 돼. 지금 나가면 안 돼. 지금 나가야 돼. 지금 딱 나갈 타이밍이에요. 내가 빨라. 네가 아무리 빨라도 내가 더 빨리 봤어. 이번 거는 개멋있었다. 처음으로 잘한 날. 박수 한번 쳐줍시다. 가기 전에 또 확인하고, 가기 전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있구나. 뭔가 있는 것 같은 데는 저기 있구나. 하하. 아니 왜 안 뿌려? 미쳤어? 야, G를 내가 10번 정도 5번 눌렀거든? 5번 눌렀는데 한 번 발사됐어. 난 죽었구나 싶은 거지 이제. 야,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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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잠깐만. 오, yes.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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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자, H도 한번 눌러주고. 진짜 컴퓨터 때려 부실 것 같아.
A few moments later.
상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아까 날 쏜 미친 새끼 저기 있습니다. 찾았으니까 복수를 해야죠. 복수하고 싶은데 포신이 안 내려와. 깔끔했어. 복수는 완벽하다. 나의 복수는 여기서부터 이루어지리라. 오우.
뭐냐? 뭐 쐈냐? 야, 뭐 쐈냐 방금? 야, 뭐 쐈냐고 말해봐. 야, 다시 말해봐. 호수 죽였다 너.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야, 어디가? 야, 어디가? 같이 가. 야, 혼자 가지 마세요. 혼자 가지 마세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거기 위험해요. 거기는 악당들이 많은 길이에요. 제가 아, 나 저 새끼 진짜. 아, 그래, 뭐 같은 T55니까 이해하자. 내가 이해하는 방향으로 가야 돼. 워썬더는 야, 나 뒤에 마우스가 있어. 진짜 개커다래. 저거 좀 가지고 놀다가 죽이자. 그러면은 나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 예, 님 포신 박살 축하. 자, 뭐하고 놀까 우리? 우리 뭐하고 놀까? 재밌는 거 하자. 마우스님 저랑 재밌는 거 해요. 또 뭐 할까? 우리 술래잡기 할까? 잠깐만, 뭐 한 대 더 있구나. 내가 이럴 줄 알아. 느낌이 쎄했거든. 그치, 당연히 있지. A 지역을 먹었는데 깔끔하게 한 대 처리. 나오는 걸 기다리고 있었어요. 숨 참고 딱 기다리면 나오게 돼 있어. 이거는 불변의 법칙이야. 한 대 더. 처리됐나? 안 됐어. 처리 안 됐으면 제가 처리했어요. STB1 처리 완료. 환상의 콤비다. 지금 테6이랑 저랑 지금 콤비네이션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저 새끼 죽었는데? 콤비네이션 플레이 방금 끝났나? 나 아니었으면 상관없어. 예, 저도 님 보고 있었어요. 제가 그럴 줄 알았죠. 앞에 있는 T6이가 죽었으니까 아마도 있지 않을까. 아, 나 진짜 존나 무섭네 진짜. 저 죽었어 미친놈아. 그만 쏴. 야, 시체에 그만 쏘세요. 아, 시체에 쏜 게 아니라 헬리콥터 떨어지는 걸 에다 쏜 거구나. 안녕하십니까? 저는 옆에서 왔습니다. 이건 몰랐죠. 저도 제가 옆에서 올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도망갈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그냥 죽음을 받아들이세요. 왜 도망가려고 하십니까 거기서. 장수풍뎅이가 이길까 사슴벌레가 이길까. 최고의 난제 중 하나. 난제 중 하나를 해결하려다가 호수? 도망가지마, 도망가지마. 아이씨, 망했다. 아, 망하진 않았는데 어차피 죽진 않을 텐데 그냥 기분이 나빠. 맞으면 솔직히 기분 나쁘잖아요. 저 같은 겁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또 계속 가보자.
깔끔하게 한 대 더 처리. 오, 야, 좋다, 좋아. 굉장히 무난하고 안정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어. 섣불리 가지 말고 저 T-55AM을 먼저 보내자. 아, 폭탄 안 떨궜어. 제가 마음씨가 넓었는지 폭탄을 떨구지 않았습니다. 아차차, 망했다. 망했어. 야, 이거 가능성이 없나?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이거를 이렇게 망해버리냐. 기관총, 기관총, 기관총! 성공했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잘 가라. 전차장 포수. 기관총 들어갑니다. 격파도움 됐어. 격파도움 됐어. 격파도움이면 됐어. 이 정도면 만족해. 아직까지 안 죽었어. 기적이 일어났어. 기적이 일어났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다라고 말하는 클리셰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아, 아니야, 살 수 있을 거야. 제가 살아서 돌아오면은 편집을 해서 돌아올 테지만 죽으면은 편집해서 돌아오지 않을 것 같아요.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니 얘들아? 아, 뒤에 있구나. 뒤에서 나를 두들겨 패기 시작했어. 그 뜻은 뭐냐? 나는 이제 망했다. 내 뒤에 일단 표시를 해주고, 아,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좀 구해주십시오 제발. 어떻게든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내서라도. 야, 포신 나한테 가까이 대지 마. 제발 그러지 마세요. 진짜, 그냥 아프단 말이에요. <laughs> 야, 이 새끼 뒤졌다. 야, 너는 우리 팀 한가운데 있으니까 넌 곧 뒤졌다. 야, 잘 가라. 야, 왜 한 방에 못 죽이냐 얘들아. 야, 다 끝났어. 우리 팀 여기 4명 왔어. 얘 죽었어, 죽었어. 자, 어쨌든 T-55 정말 재미있게 탔어요. 아, 저번에 쓰레기를 탔더니 이게 너무 갓갓전차인 걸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구매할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35%, 아, 25%, 아, 30% 세일할 때 후딱 사십시오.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내가 드디어 맛이 갔나봐.